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액괴를 한번 정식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먼저 준비물은 그 섞을 통,
엄마가 이제 돌아가시면서 또 춘이 찾았어요.
아, 그 아이폼과 아이클레이를 걸어낼 통 이렇게 필요하고, 뜨거운 물, 아모스 물풀은 아모스여도 되고 착풀이어도 돼요.
음, 저 나름의
전 둘 다 있어가지고. 물, 그냥 물은 필요가 있을까?
이러지? <laughs>
몰라요. 우선은 그릇에다가 뜨거운 물을 담아줄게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게 좀, 그러니까 엄마가 나중에는
아, 그리고 아이클레이가 필요해요.
좀 헛게 보이시는지
그리고 섞을 것.
준이가
하신 다음에 이거를
그게 지금 떠올라요.
저는 이걸로 이걸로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준이는 엄마의 추억이 있는 걸 다 아는 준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야 잘 녹더라고. 이렇게 것 같으면은 이거를 손으로 떼줘가지고 이거 만지시면은 되게 촉감 좋아요. 이게 시끄럽죠, 굉장히. 양해 부탁드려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덜어주세요. 이 아이클레이는 나중에 또 쓸 수 있으니까 잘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천사점토처럼 부드러워져요. 물에 적시면. 나중에는 뭐 끈적끈적거리겠죠. 네, 이걸 이렇게 해서 옆에다 놓고 여기에다가 얘 조그만 스푼으로 바꿔서 여기다가 이제 물풀을 이제 넣어줄 건데, 저는 마저 쓰지 못한 아모스 물풀을 택하겠습니다. 아모스 물풀을 넣어줄게요. 저도 액괴 만든 지 뭐 한참 돼가지고 이거 진짜 오랜만에 만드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주세요. 색깔은 뭐 그냥 보통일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추가 준비물 소다. 소다가 필요해요.
어색하죠? 네, 개그맨 양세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좀 끈적끈적거리는 거. 하시고 이제 소다를 넣어줄게요. 네, 방금 이렇게 소다를 가져갔어요.
야, 이거 방을 뭐 치우면 더럽히고 치우면 더럽히고.
일단 소다를 부셔야 돼요.
아,
이게 큰 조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 이,
이렇게
아휴, 치우면 더럽히고 치우면 더럽히고, 어? 이럴 거면 왜 치워?
됐어요.
응?
이렇게 소다가 좀 묻었는데 이거를
이럴 거면 왜 치워? 제가 보통인 거고 형이 조금 유별나게 목이 근데 깔끔히 목이 좀 약간 깔끔병이 좀 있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저으시면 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배고픈데. 여기 계단 있잖아. 거기 안쪽에.
근데 이제 끈끈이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도 색깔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제가 지난 방송에 얼굴 공개를 했었는데 그때는 진짜 창피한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거실은 한 중간 정도만 유지해.
그리고 여기다 소다를 좀 더 넣어줄게요.
어, 딱 그거예요. 경계선.
이렇게 해서
왜냐면은 그렇게 해도 걔가 또 어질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액괴가 거의 완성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예쁘죠?
적당히.
저는 이런 밀크색을 좋아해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뭐야?
너무 쫀득거린다?
어?
좀 너무 쫀득거려서 안 좋아.
어머나.
여기다가
어, 누나!
소다를 좀 더 넣을게요.
어머!
음.
어머! 어, 근데 뭐야?
어, 빨리 이거 좀 받아봐.
어머, 웬일이야?
이렇게 하고
아니, 세찬이랑 통화했어.
뭘?
아니, 애들 놓고 가라고.
뭔 소리야, 그게?
대방도 간다며.
이렇게
어.
어.
어, 웬일이야?
강아지들 없으니까 한번 실, 뭐랄까, 예행 연습이랄까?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 되게 시끄럽지 않아요, 티비? 전 티비를 많이 보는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내가 걔를 한 번도 없잖아. 시간 되면은 우리가 강아지 저기 뭐야 우리 집에 좀 놀러 오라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액괴가 됐어요.
그지 얘네는 신발 안 신고 이렇게 걸어오지?
손에 이렇게 안 묻어요.
이게 더
지금 새로 와가지고 지금 조금 그러는 것 같은데
그 물티슈로 닦아주면 되지 그냥.
진짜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한번 떼볼까요?
닦아줘야지.
이게 랩이 잘 될 수도 있어요.
이거 가져가야겠네.
음,
이거 여기다 이렇게 놔둘 거야? 마지 일로 와.
얘는 얼마나 된 거야, 얘는 지금? 누구? 얘는 지금 몇 년 됐잖아, 얘는.
얘 이제 여덟 살.
오래됐잖아. 얘 여덟 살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풍선은 거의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는 세 살, 둘이 부부야.
누가 수컷이야?
딱 봐라, 누가 수컷인가.
이렇게 해서
야, 그래도 요즘은
풍선이 안 되네요.
그럼 뭐라 그래?
여자, 남자.
진짜
안녕하세요.
이게요.
아침에 모아가 좀 시크해.
풍선이 조금 있긴 한데 근데 이게 물이 다 있네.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밀크? 밀크라고 해야 되나? 손에 물이 좀 많이 묻네요.
공, 공 가져왔어, 공?
어, 저는 물이 많이 묻으니까 여러분들은
공 가져왔어? 또 오빠 던져줘. 이걸로 던지면 또 오빠가 물어올 거야.
물을 조금 넣으시고 그 물풀이랑 소다를 많이 넣으시면 이렇게 예쁜 액괴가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감상 타임.
이거 공은 백 퍼센트 올라와요.
오, 대박.
백 퍼센트 올라와요.
야, 쭉. 일로 와봐.
야, 진짜 난장판이구나, 진짜.
이거, 이거 애들은 그래도 그나마 순해서 이 정도지.
이렇게
너는 다른 강아지들 와봐라. 너희 집 난장판이지.
아,
풍선 대박. 대박이래, 대박.
저는 얘들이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으면 좋겠는데 계속 그냥 왔다 갔다 정신 사납게 막.
오. 네, 이렇게 해서 밀크 액괴 만들기는 완성!
속삭이는 애들 아니야.
안녕!
아니야. 인사할 거야, 아마.
아, 진짜로?
그렇게 잘 노는데. 어. 그게 거기.